안녕하세요, 가람TV 이들입니다. 오늘은 벤츠에서 순정 조향 가변축을 장착해서 새로 출시된 3751 차량을 리뷰해 보겠습니다. 이 차량을 한마디로 소개하자면 all 서스 풀옵션 차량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지금 보이시는 차량인데 정말 외관상으로도 반짝반짝하죠. 서광 특장차에서 기본 적용되는 서스 옵션에다가 차주님께서 따로 추가한 서스 옵션까지 더해지니까 정말 멋있네요. 추가하신 서스 옵션은요, 사이드 레일, 게이트 힌지, 윙 게이트 잠금장치, 앞뒤판 기둥 커버, 그리고 뒷문 힌지와 축조립체, 마지막으로 2축, 4축 앞뒤로 흙받이까지 정말 모든 곳에 서스 자재로 제작된 풀옵션 차량이네요. 이 차량은 서브 냉동기까지 장착된 항온 항습 wing body고요. 냉동기는 하부 장착하였습니다. Wing body 제원은 길이 10m 20, 폭 2400, 내부고 2500으로 제작했고요. Wing body 모서리가 이렇게 각져 있는 각 타입 wing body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wing body 실내를 한번 열어서 볼까요? 해당 차량은 냉동기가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two body지만 단열에도 좀 신경을 쓴 차량인데요. 현재 보이시는 체크판 안쪽으로 10T 단열재 부착되어 있고요. 그 위로 체크판으로 마감 처리하였습니다. 게이트와 날개에 각각 E-track이 매립되어 있고요. 실내 앞뒤로 LED 원형등 2개씩 장착되어 있네요. 바닥은 지금 서광 특장차의 가장 큰 장점인 기본 사양이 아토스 60 4T 바닥 자재라는 거. 아토스 60 4T 바닥에다가 사이드 레일 위쪽으로는 짐 싣고 빼기 편하게 환봉으로 바닥까지 단차 맞춰서 제작되어 있고요. 그리고 게이트 뒤쪽으로는 오르내리기 편하시게 접이식 스택 점착되어 있고요. Wing body 외부도 그렇지만 열어봤을 때 안쪽도 정말 반짝반짝하네요. 전체 모습은 이렇고요.
이제 차량을 살펴보시면 1축에는 미쉐린 385 22.5인치 타이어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캡과 wing body 사이 공간은 한 이 정도 나오네요. 그리고 해당 차량은 2축부터 가변축까지 2, 3, 4축이 미쉐린 315 22.5인치 타이어 장착되어 있고요. 가변축은 싱글 타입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공구함은 서광특장차에서 기본 제공하고 있고요. 가변축 자리에도 요 벤츠 로고 삼각별이 있는 게 정말 멋있네요. 이제 실내를 한번 살펴볼게요. 실내가 탑이 높아서 계단도 오르내리기 힘들지만 지금 보시면 이제 매트나 시트 같은 것들이 따로 제작되어 있는데 요거는 순정은 아니고요. 이제 차주님께서 개인적으로 용품 작업을 하신 상태이고요. 차주님께서 굉장히 젊으신 분이세요. 그래서 좀 이런 감성도 좀 젊으신 취향에 맞게 세련되게 지금 용품 작업되어 있네요. 차주님 개인 물건들도 있으시고 하셔가지고 제가 뒤에 침대는 아직 열어보진 않았어요. 이제 솔로스타 타입이라 뒤쪽으로는 침대는 이제 펼쳐가지고 여시면 됩니다. 자, 시동을 한번 켜보면 계기판 똑같고요. 정말 새 차죠. 위쪽으로는 냉동기 매립 센서들, 그리고 조명등 장착되어 있고 수납장, 그리고 이제 양쪽으로 미러캠 선명하게 잘 나오고요. 이제 차주님 입장에서 앉았을 때 시야각은 대충 딱 요 정도로 나오더라고요. 시야각은 딱 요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정말 높아가지고 야, 소파 정말 좋죠. 마지막으로 이제 375 제원표, 카탈로그 제원표 띄워드리면서 영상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